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 예수님 손에 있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이천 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시고 나의 죄, 여러분의 인류의 죄 때문에 십자가상에서 죄 없는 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늘과 땅과 모든 권세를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하나님 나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주 예수 믿고 꼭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 예수님 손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누구든지 주 예수님을 영접하세요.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일러드립니다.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짐승은 죽으면 끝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믿어 지옥 가지 마시고 영원한 천국 가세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